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사랑의 창모듬 세트가 또 5만원짜리가 4만원짜리가 있고요. 9만원짜리가 있고 또 국민이 세트도 있고요. 또 창단품도 있습니다. 대품 아이들 창단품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끝까지 보시고 이쁜 아가들 한번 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3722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는 국민이 세트가 나와 있습니다. 국민이 세트. 네, 국민이 세트 두 세트 나와 있고요. 네, 오늘 착한 가격에 85,000원에 드립니다. 10개씩 들어가 있고요. 분포함으로 가는데 이렇게 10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나당 10개씩. 국민이 1번입니다. 국민이 1번. 이 아이가 로우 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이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로우 철화고요. 네, 이 아이가 또 뭘까요? 이 아이는 뭐죠? 홍화장? 네, 홍화장 같이 보입니다. 네, 홍화장. 이렇게 <gasps> 머리수 많은 홍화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은 이런 화분이고요. 네, 홍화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둥근잎입니다. 네, 화분은 이런 화분이고요. 둥근잎. 와, 하나에 10,000원꼴도 안 되는 가격이죠. 85,000원입니다. 10개에. 10개에 85,000원. 네, 이런 화분에 또 이렇게 흑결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또, 파랑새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랑새. 예, 이렇게 빨간색 화분에, 직사각형 화분에 파랑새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긴 또 미니마입니다. 아주 탈탈 묵은 미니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빨간색 화분에. 이렇게 목대도 좋고요. 와, 너무 좋죠. 하나에 10,000원꼴도 안 되는 요 한 세트에 85,000원입니다. <laughs> 네, 와, 너무 좋죠. 여기 또 수연입니다. 수연. 와, 빨갛게 물들어 있는 수연. 화분은 이런 화분이고요. 또 여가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머릿수가 꽤 많죠. 오팔리나가. 네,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나나우쿠미니입니다. 나나우쿠미니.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누다입니다. 누다. 노란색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0개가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85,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국민이 2번 세트. 이 아이는 워터메리입니다. 꽃대에 올리고 있어요. 꽃대. 네, 꽃대가 금방 꽃이 필 것 같죠? 네, 워터메리가 빨간색으로, 입장은 또 빨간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고요. 예, 워터메리. 이렇게 이런 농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네, 워터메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로우 하나 들어가 있고요. 화분은 로우 철화입니다. 네, 화분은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옹기 화분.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산체스 마요라테 철화입니다. 네, 이렇게 산체스 마요라테 철화. 이렇게, 오, 멋있어요. 네, 요런 화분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레드 길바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레드 길바. 네, 그 다음에 문스톤 하나 들어갔습니다. 문스톤 너무 이쁘죠? 알갱이가 동글동글 해가지고. 네, 화분은 이런 화분이고 묵었습니다. 알사탕처럼 따글따글하게 동글동글하게 묵은 아이입니다. 예, 알사탕처럼 되어 있는 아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집시 무지금입니다. 집시 무지금 하나 들어가고, 네, 미니마 들어갔고, 미니마 다글다글 잘 굳어진 아이, 묵은둥이, 목대도 이렇게 좋은 아이. 네, 요 미니마 들어가 있고요. 화분 이런 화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네, 줄리아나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가고요. 화분도 엄청 멋있어요. 공방 화분 같이 보이죠? 네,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 <laughs> 이 아이가 아모르 파티고요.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 아모르 파티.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메비나 하나 들어가 있고요. 메비나. 이렇게 해서 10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국민이 세트 2번입니다. 네, 85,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있는 창이 두 세트가 더 있어가지고 찍어봅니다. 네, 9만원짜리 세트 두 개가 더 있고요. 5만원짜리 세트가 4개가 나와 있습니다. 5만원짜리 세트 아주 착한 가격에, 언니 5만원이라 했나? 4만원이라 했나? 4만원 세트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9만원 세트고요. 네, 9만원 세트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볼게요. 이 아이가 와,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20cm 포트에 들어있는 아카이 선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카이 선. 오, 너무너무 멋있죠. 네, 금줄도 있고요. 오, 금줄이 멋있게 들어있고요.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자구가 밑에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아니, 두 개가 아니네요. 오, 여기 자구가 쭈루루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네, 이 아카이 선 대품 하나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푸에블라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푸에블라 엄청 멋있게 생긴 푸에블라가 하나 들어가고요. 한엽이고 엄청 또 맑은 톤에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18cm 풀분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엘크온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엘크온. 엘크온이 이렇게 놀놀하게 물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멋있어요. 네, 엘크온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카이저 들어갔습니다. 한엽 카이저. 네, 이렇게 자주빛이 멋있는 한엽 카이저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한스 봉황이 하나 또 들어갔습니다. 한스 봉황. 큼직한 사이즈고요. 18cm 포트인데 넘쳐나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멕시코 오렌지 에보니라고 합니다. 멕시코 뭐죠? 멕시코 오렌지 에보니. 예, 멕시코 오렌지 에보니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구 두 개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17번이고요. 네, 18번 볼게요. 네, 이 아이가 18번인데 이렇게 멋있게 생긴 솜니엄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솜니엄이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가 자구를 네, 5개가 달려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1세대 배션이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구 또 삥 둘러서 달렸습니다. 네, 1세대 배션이고요. 네, 이 아이는 킹덤이 하나 들어갔네요. 킹덤. 네, 킹덤 하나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레이블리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가 군생으로 되어 있는 레이블리 아주 엄청 돌덩이처럼 잘 달궈진 단단한 아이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총 얼굴은 6두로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카이저 하나 들어갔습니다. 한역 카이저. 네, 그 다음에 원종 로시아 하나 들어갔습니다. 원종 로시아. 네, 이렇게 해서, 예, 이 아이가 18번이었습니다. 네, 19번부터는 가격이 4만원짜리입니다. 4만원. 택배비가 별도가 있습니다. 네, 4만원인데 이렇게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6개. 6개 들어가 있는 아이 한번 볼게요. 네, 곰마리아 자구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곰이라고 써야 돼요. 곰마리아 자구 하나 들어가 12cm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이 아이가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레드 길바 하나 들어갔습니다. 원종 레드 길바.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 달려있는 레드 길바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이스 에이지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이스 에이지. 네, 이렇게 충이 촘촘해가지고요. 자구도 나오고 있나요? 자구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따글따글한 아이스 에이지가 하나 들어가고요. 배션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배션금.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몰게인입니다. 예, 원종 몰게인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6개 해가지고 4만원에 드립니다. 6개 해서 4만원입니다. 너무 괜찮죠? <laughs> 오, 너무 착해요. 네, 원종, 이 아이가 18번, 19번입니다. 19번부터는 4만원입니다. 19번, 20번 볼게요. 예, 20번 아이는 이렇게 뭘까요? 이 아이가 몰게인이, 원종 몰게인이라고 합니다.
몰개인, 원종 몰개인. 이건 크리스마스 변이.
예, 몰게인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패션금 들어가고, 네,
금자구.
금자구라고 합니다. 마리아 금자구인가요? 네. 마리아 금자구 하나 들어가고, 파멜라 금이 들어가고, 파멜라 크리스마스 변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변신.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 변이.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로시아 하나 들어갔습니다. 로시아. 이렇게 해서 6개, 이 아이가 19번이었고요. 네, 20번 볼게요. 20번. 네, 20번 아이는, 네, 이 아이도 금자구입니다. 금자구라고 합니다. 네, 자구를 따서 기른 아이라고 합니다. 근데 자구가 자구를 엄청 또 생산을 했네요. 네, 금자구 하나 들어가 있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예, 이 아이가 뭘까요? 아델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델, 멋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엘콘도 하나 들어가 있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야생 마리아라고 합니다. 야생 마리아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배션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배션금이. 네, 배션금 멋있죠. 금기가 엄청 이쁘게 잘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요 아이는 뭘까요? 안 적혀 있네요.
아, 이거 뭐 젤리인데. 아, 이거 몬따냐 가져가.
아, 몬타냐 젤리요? 아, 몬타냐 자구라고 합니다. 이렇게 몬타냐 자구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20번이었고요. 네, 21번 보겠습니다. 21번. 17, 18, 19, 20, 21. 아, 20. 아, 요가 22번입니다. <laughs> 제가 요 아이가 21번이었고, 네, 번호를 안 적어가지고. 네, 요 아이가 17, 18, 19, 19, 20, 21. 요 아이가 21입니다. 22번. 마지막 번호가 22번입니다. 네, 번호가 좀 헷갈리네요. 네, 요 아이가 해모스라고 합니다. 해모스. 네, 해모스가 하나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몰게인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철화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마리아 철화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구가 달려 있고요. 네, 이 아이 파멜라 금이 또 들어갔습니다. 뒤에 자구 하나 달려있는 파멜라 금, 여기도 자구 달려있고요. 네, 파멜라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샴페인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샴페인. 네, 이렇게 피멍으로 멋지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샴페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6개씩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4만원에 드립니다. 택배비는 4,000원, 5,000원 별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4만원짜리는 총 4개가 나와 있습니다. 총 4개. 4만원짜리 4개 있고, 네, 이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는 또 창단품 아이들을 또 영상에 찍어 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거한 아이들을 또 내놓으셨습니다. 아주 착한 가격에 내놓으셨으니까요. 네, 또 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마시고, 네, 이쁜 아이들이니까요. 네, 여기서부터 볼게요. 이 아이는 한스 봉황인데 오늘 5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한스 봉황. 이렇게 봉황입니다. 네, 이 아이를 한스 봉황을 5만원에 또 품어 보시고요. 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네. 사이즈는 한번 볼까요? 사이즈를 봐드려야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21cm, 22cm 거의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손톱 변이도 있고요. 네, 요 한스 봉황, 요 아이는, 한스 심청이네요. 심청이, 요 아이는 5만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프리세우스라고 합니다. 색깔이 진짜 끝내주죠. <gasps> 와, 너무너무 멋있어요. 네, 프리세우스 이런 아이들 데려가셔가지고 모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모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너무 멋진 아이들이고요. 다 명품들입니다. 네, 프리세우스 사이즈는 네, 요렇게 나옵니다. 20cm 나오네요. 20cm. 네, 이 아이도 오늘 이 아이는 45,000원에 드린다고 했습니다. 네, 아이 45,000원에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머스탱입니다. 네, 머스탱 이 아이도 45,000원에 드리는데요. 엄청 멋있어요. <gasps> 와, 너무너무 멋있어요. 45,000원짜리. 네, 한엽이고 손톱도 다 살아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있는 아이 자구 하나 달려 있습니다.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 네, 사이즈 하나씩 다 봐드릴게요. 네, 사이즈는 21cm 나옵니다. 네, 머스탱 45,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또 블랙 히어로라고 합니다. 블랙 히어로. 네, 이렇게 멋있어요. 블랙 히어로가. 네, 사이즈 보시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20cm 나오네요. 20cm. 이 아이도 45,000원 드리는데요. 입장 좀 보세요. 엄청 두툼하고요. 와, 한엽이고 너무 잘생겼죠. 네, 이런 아이 45,000원에 품어 보시고요. 네, 이 아이 돌기마리아 금이죠. 돌기마리아 금. 이렇게 한엽 지면서 돌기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고 돌기도 올록볼록 잘 들어있는 이렇게 사이즈 17cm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를 오늘 40,000원에 드립니다. 40,000원에. 오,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 돌기마리아 금 40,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서부터는 조금 몸값이 좀 하는 아이들, 대품들입니다. 완전 대품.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이고요. 이 아이도 오화에서 나온 아이라고 합니다. 오화에서 나온 물건입니다. 완전 물건. 자구가 수없이 달려 있어요. 수없이 삥 둘러서 자구가 달려있는 원종 몰개인입니다. 이 아이는 12라고 써 있습니다. 12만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30cm가 나오네요. 30cm. 네, 원종 몰개인. 삥 둘러서 자구 달고 있는 원종 몰개인. 이 아이는 가격이 12에 드립니다. 12만원에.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로제. 이 아이는 로제 금이라고 합니다. 로제 금. 네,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어요. <gasps> 와, 너무너무 잘생긴 로제 금입니다. 이렇게 목도리에 자구가 엄청 커요. 자구 얼굴 하나만도 한 10cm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엄청 큰 자구를 달고 있는 이런 아이는 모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오죠. 10cm 나옵니다. 자구 얼굴도 10cm씩 나오는 아이입니다. 10cm, 12, 이 아이는 13cm 나오네요. 요 13cm 나오죠. 12cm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로제 금이고요. 로제 금입니다. 네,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보이죠. 네, 요 로제 금은 네, 사이즈 엄청납니다. 이 아이도 30cm 포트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27cm 나오네요. 27cm. 네, 27cm 나오는 로제 금. 이 아이는 15만원에 드립니다. 15만원입니다.
네, 여기 돌기마리아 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가 또, 오, 멋있는 또, 이 아이가 초창기 아이라고 합니다. 예, 글래머라고 합니다. 네, 초창기 글래머라고 하는데요. 네, 이 아이가 금이 있습니다. 금기가 들어있습니다. 초창기 금인데요. 초창기 글래머인데요. 이 아이가 금이 들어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목도리에는 엄청 자구를 많이 달고 있고, 네, 어마어마하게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큰 사이즈의 글래머, 초창기 글래머고요. 1세대 글래머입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20 한 8cm 거의 되는 것 같아요. 28cm. 이 아이도 가격은 12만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도 글래머 2번입니다. 글래머 2번. 이 아이도 초창기 글래머 2번입니다. 네, 초창기 글래머 2번. 네, 이 아이도 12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도 엄청 자구 달고 있고, 네, 이렇게 큼직한 25cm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네, 바깥으로 막 나가 있죠. 네, 이 아이도 12만원에 드리고요. 글래머 3번입니다. 네, 글래머 3번도 12만원에 드립니다. 오, 너무너무 잘생겼죠. 이 아이가 제일, 저는 이 아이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글래머 3번. 네, 이 아이가 글래머 3번이고, 자구 잔뜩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 자구 하나에 판매 5만원씩, 요즘에 판매 5만원씩 하잖아요. 3만원에만 팔아도, 예, 한 3만원만 팔아도 금방 나올 것 같죠. 본전이. <laughs> 예, 본전이 금방 나올 것 같아요. 네, 글래머 3번도 가격은 12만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 엄청 달려 있습니다. 자구가 엄청 큼직큼직해요. 네, 사이즈 보시면 30cm가 나오네요. 이 아이는 30cm. 네, 요렇게 멋있죠. 네, 3번까지 글래머고요. 4번 볼게요. 아니, 4번이 아니라 이 아이가 이제 나탈리나입니다. 이 아이는 나탈리나입니다. 나탈리나. 이 아이는 15만원이라고 돼 있네요. 15만원. <gasps> 와, 15만원인데 12에 드리기로 했어요. 예, 12만원에 드립니다. 나탈리아. 요렇게 자구를, 와, 이 아이 한번 삥 돌아서 한번 가볼까요? 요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목도리에 자구가 수도 없이 달렸죠. 이렇게. 우와. <laughs> 요렇게 많이 달려있는, 예, 이 아이가 나탈리나라고 합니다. 나탈리나. 예, 요 얼굴 좀 보세요. 얼굴. 모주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나탈리나. 이 아이는 15인데 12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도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한 25cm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25cm. 나탈리아, 나탈리나, 나탈리나인지 나탈리아인지 이렇게 15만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엄청 큰 대품인데요. 층수도 높고 엄청 사이즈도 큼직한 사이즈. 네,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8만원에 드립니다. 네, 8만원에. 오, 너무 좋아요. 오, 가격 왜 이렇게 착하게 드렸는지. 네, 어느 분이 이거 좀 올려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네, 이 아이 24cm가 나옵니다. 24cm. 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를 8만원에 드립니다.
아, 이게 왜
네, 이 글래머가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예, 요 글래머는 55,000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구가 총 4개가 있습니다. 얼굴이 4개 달려있는 한 몸입니다. 한 몸. 예, 한 몸인데, 이 아이 글래머, 이 아이를 오늘 55,000원에 드립니다. 네, 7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55,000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